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TURTLE Beach 육백 리 맥스 헤드폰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거예요. Windows 피씨용 소프트웨어를 쉽게 다운로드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렇게 하려면 구글에서 Turtle Beach를 검색하세요. 어디를 클릭하냐면 검색한 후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첫 번째 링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에서 Turtle Beach 지원의 다운로드 페이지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걸 클릭해야 하고 잠시 기다려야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으니까요. 이제 여기 다운로드 페이지에서 우리는 우리의 제품인 스텔스를 검색하고 관련된 정보를 확인해야 합니다. 육백 세대에서 맥스로 보시다시피 우리는 오디오 허브가 있고 여기에서 운영체제가 십일로 되어 있지만 십에서도 작동할 거예요. 여기 보시면 파일에서 다운로드를 클릭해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다른 것을 다운로드하고 싶다면 이 파일은 우리의 맥 오에스용이거나 다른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최신 맥 오에스, iOS 또는 안드로이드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 후 우리는 모든 설치 프로그램을 클릭해야 하고 다음으로 약관 및 라이선스 계약에 접근합니다. 다음, 다음을 클릭하고 설치합니다. 그 후 우리는 클릭해야 합니다. 조금만 실행한 후 마무리하면 이제 우리의 소프트웨어가 설치되었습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